어서오세요, 헤이파파입니다. 오늘은 제가 1년 전에 중고로 구매한 벤츠 차량의 브레이크 패드 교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정확한 모델명은 18년식 E클래스 W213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. 저속에서 브레이크를 잡을 때 끼 하는 그런 소음이 너무 심해서 작년에 정식 센터에서 엔진오일을 교체하며 기본 점검을 받아보니 어드바이저분이 현재 장착된 브레이크 패드가 거의 신품이고 순정형 패드가 철 성분이 많이 함유된 고성능 패드이기 때문에 소리가 나다 안 나다 하는 건 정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1년 동안 그냥 신경 안 쓰고 막 타고 다녔는데 요즘 들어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지 소음이 더 심해진 느낌이라 더는 참기 힘들다고 판단되어 소음도 적고 분진도 적은 국산 세라믹 패드로 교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저는 100% 만족 중이에요. 그동안 이걸 어떻게 참고 다녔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제 어디서 어떤 패드를 얼마에 구매했고 또 어디서 공임은 얼마를 주고 교체를 했는지 이걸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차례겠죠. 저희 경우에는 국산 하겐 패드로 주문을 했습니다. 하겐 패드는 국내 브레이크 회사인 상신브레이크의 수입차 전용 모델이고요. 인터넷에서 벤츠 W213 하겐 패드 검색 후 그 중에 가장 저렴한 링크를 찾아서 차대번호 12자리 입력하고 전후 브레이크와 센서 2개까지 세트로 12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차대번호를 잘 입력해 주셔야 돼요. 판매자가 이걸 보고 이 차종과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을 하고 보내주시기 때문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주문했던 거랑 제품이 달라서 판매자가 링크를 새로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그 링크로 들어가서 구매를 다시 한 케이스예요. 그 점 항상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작업은 동네 수입차 전문 카센터에서 공임 12만원에 작업을 했어요. 공임이 싼 건지 아닌지 저도 잘 모릅니다만 요즘 많이들 이용하시는 그 공임나라 기준으로 조금 알아봤는데요. 공임나라에서 수입차 공임은 국산차랑 다르게 좀 비쌉니다. 일단 수입차 전후 패드 세트를 다 교체하려면 8만원이고요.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이 전자파킹 차종이면 또 10,000원 추가가 되고, 그리고 센서 앞뒤 교체가 들어가면 또 10,000원 추가해서 전체 금액은 11만원 정도였어요. 사실 제가 사는 곳과 공임나라 정비소까지의 거리를 또 따져보니까 가까운 그냥 동네 카센터에서 공임 12만원 주고 하는 조건이 훨씬 낫더라고요.
물론 더 싸게 해주시는 데를 알고 계신다면 거기로 가시면 됩니다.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는 동네 카센터 5곳에 전화를 돌려봤는데 전부 다 12만원 이상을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도 수입차 전문 정비소라 그런지 꼼꼼하게 토크렌치도 써가면서 구석구석 구리스도 발라주시고 예방정비 필요한 부분에 대한 설명도 또 해주시고 서비스가 좋았습니다. 암튼 중요한 건 패드 교체하고 소음 100% 잡혔다는 거죠. 1년 동안 왜 그 고물차 같은 소음을 참고 다녔나 싶어요. 그리고 국산 세라믹 패드는 성능이 좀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실제로 기존 순정형 패드와는 살짝 성능 차이가 조금 있었습니다. 이거는 그냥 국산차 브레이크 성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기존 패드가 사진처럼 거의 새거 수준으로 남아가지고 일단은 박스에 넣어서 달라고는 했지만 다시 장착할 일은 절대 없지 싶습니다. 아우, 정말 속이 다 시원합니다. 저처럼 벤츠 혹은 독삼사 브레이크 소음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은 20만원 돈으로 그 고민을 해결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